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어, 오늘 장은 상승 종목이 절반 이상이다. 그러면 장은 좋았습니다. 음, 장은 좋았고, 어, 우리가 어제 좀 관찰하면서 봤던 어, 수치가 있죠. 자, 어, 접종 완료 음, 국민 수가 사십 퍼센트가 넘는다 라는 데이터가 이상하게 시장에서 되게 좀 좋게 받아들여지고, 어, 좀 코로나에 대한 어, 악재를 떨쳐내는 재료가 될 수 있다라고 언급을 드렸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작용되는가는 또 지켜봐야겠고, 요게 올라가면 당연히, 어, 좋겠지만 오늘 시장 하루만 봤을 때는 이 접종 완료, 어, 국민 수를 반영해서, 어, 종목도 그렇고 시장도 반응을 해줬습니다. 어, 그 접종률이 높아지니까, 어, 너네가 우리나라가 여태까지 주가가 빠졌던 이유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 어, 백신 접종률이 꼴찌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경제 재개가 늦을 것이고 경제 회복이 힘들 것이다 라는 이유를 대면서 주가를 뺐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환율이 오른 거예요. 어, 원달러 환율만 급등했던 이유는 또 거기에 있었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재료가, 어, 접종률이다라고 얘기, 예전부터 드렸죠. 어, 한 달 전부터 드렸던 것 같은데, 어, 접종률이 이렇게 올라와 주니까 주가가 반응했다라는 거죠. 어, 이제 뭐 하, 또 오늘 또 그것만 볼 것도 아니고 다른 지표도 봐야겠지만, 어, 말씀드린 대로 환율이 조금 눌려주면서, 음, 외국인 수급도 세진 않지만 들어왔고, 오늘은 사실 금융투자의 수급이긴 해요. 그래서, 어, 좀 되게 상승 간다라고 보기에는, 어, 대, 대세 상승이다 좋다라고 보진 않지만 말씀드렸죠. 이 미국의 옵션 만기일이 이번 주에 있고, 어, 다음 주에 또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고 테이퍼링 얘기가 또 언급된다. 그러면 그런 불안 심리들의 작용을 했을 때, 자, 현금화를 하는 게 좋겠다라는, 음, 생각을 할 수 있겠고, 그 현금화를 하려면 오늘 주식을 팔아야 됐죠. 개인 투자자분들은 어, 수익을 내서, 어, 삼 거래일 동안, 어, 좀 추금이 부과하니까 명절 전에 현금화를 해놓는다고 하면 오늘 매도가 나와야 되는 게 맞고, 뭐 그런 그림으로 봤을 때 오늘 개인 매도가 세게 나오면서 그 물량을 기관이 받아갔다. 그렇게 상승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번 주를 앞으로 내일 모레 글피를 봐도 개인 매도가 이렇게 세게 다시 오늘처럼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음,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지수가, 음, 하방을, 지금이 하방으로 다져지고, 어, 튼튼해진다면, 어, 더욱더, 어, 또 좋은 그림이고 나쁘지 않은 거죠. 음, 더 열리지 않는다는 건 좋다. 하방이 다져지고 탄탄해지는 건 좋다. 어, 그렇게 보기 때문에, 어, 좀 밀리지 않고, 음, 계속 횡보를 했으면 좋겠다. 당장 상승 못 가도 횡보했으면 좋겠다. 얘기를 드렸던 거죠. 어, 종목별로도 오늘 또 뉴스도 언급되고 이런 또 접종률에 대해서, 어, 얘기가 나오면서, 어, 종목별로도 또 그렇게 특징적으로 움직인 것도 있고, 자, 일단 지수를 먼저 볼 건데, 어, 코스피가 확실히 좀 더 강할 것이다, 코스닥은 좀 약할 것이다 라고 또 생각했지만, 어, 또 반대로 또 코스닥에서 바이오 쪽에 또 수급이 돌아오면서, 어, 조금 상승이, 어, 견인된 것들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승이 좀 갔다. 하지만, 어, 좀 굳이 말씀 또 드리면, 어, 종목별로 코로나 그 관련주들도 움직인 것도 있고, 뭐 그 바이오주들 뭐 움직임이 많지만, 어, 전체적인 코스닥보다는 그래도 코스피가 더 좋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은 듭니다. 장 막판에는 조금 밑꼬리 윗꼬리 달면서 던져진 건 있어요. 삼성전자 주가가 일 퍼센트 넘는 상승을 가다가 장 막판에, 어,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어, 보합으로, 아니, 약상승, 강보합, 강, 강보합 정도일까요? 그 정도로 마감이 돼버렸죠. 그러면서, 어, 코스피 지수도 많이 같이 눌리긴 했습니다. 음, 장 막판에. 어, 장 막판에 보시면 이렇게, 어, 흐르면서 끝났다. 그런데, 어, 삼성전자도 거의 비슷한 흐름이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고, 다른 것들은 크게 이렇게 밀리면서 끝나지 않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그래서, 어, 일단은, 어, 오늘 하루는 나쁘지 않았다라고 보여지고, 어, 이제 코스, 코스, 코스피 일봉을 보시면, 자, 말씀드렸죠. 여기가 바닥으로 잡혀서 횡보만 해줘도 괜찮다. 빠지지 않고 다져져서 탄탄한 또 하나 지지층이 생긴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얘기 드렸고, 오늘 보시면, 어, 좀 이평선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에서 윗꼬리를 단, 단 모습이죠. 어, 단 모습이고, 어, 금융투자의 어, 수급으로 상승됐다는 건 좋은 시그널만은 아니죠. 금융투자는 좀 단타 성향이 강하고 하다 보니까, 어, 그렇기도 하고, 외국인의 수급 자체는 약했기 때문에 그래요. 음, 아직은 환율이 고가에 머무르고 있다는 것도 있고, 미국도 변동성을 어, 대비하며 관망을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기금은 또 매도를 했고, 자, 그 다음에 코스닥을 보시면, 자, 어, 좀 이탈이 됐다라고 얘기 드렸죠. 여기 추세가 이탈이 됐다라고 얘기 드렸는데, 어, 하루 만에 반등을 해주면서 다시 자리를 잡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요렇게 추가적인 이탈이 나오고 지지대 이탈하더라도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만에 반등을 해주면 괜찮아요. 그리고 반등했을 때도 어제 종가, 어제 시가보다도 어, 더 회복해주는 모습으로 끝났기 때문에, 음, 당장, 어, 하루만 보면 그렇게 시장이 좋지 않, 아니, 나쁘지 않고 괜찮았다라고, 어, 풀이가 될 수 있는 거죠. 어, 하지만, 어, 좀 오늘 같은 장이 또 연출될까는 지켜봐야겠죠. 음, 코스피 이백을 한번 보시면, 어, 코스피 이백도 마찬가지로 삼성전자가 눌리면서 그랬지만 다른 코스피 종목들은 또 좋은 흐름이 나온 것들도 꽤 있고, 어, 괜찮았어요. 음, 괜찮았고, 어, 코스피 오늘 상승 좀 간 종목들도 꽤 있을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음, 섹터별로 좀 다르긴 하지만 괜찮았지 않았나, 어, 그렇게 보여지고요. 어, 말씀드린 대로 코로나 관련해서 뭐 바이오주도 움직였지만 또 코-, 이렇게 이런 거, 어, with 코로나 해서 말씀드렸던, 음, 종목들이 또 같이 움직였으니까 같이 보시던 걸로 하고, 일단은 환율입니다. 환율. 오늘 환율이 조금 내려주면서, 어, 외국인 수급도 조금 들어왔고 했다. 하지만 아직 환율은 고점대 머무르고 있다. 천백칠십 원 정도, 어, 유지가 되면서 아직은 고점이죠. 그래서, 어, 사실은 여기 오늘 빠지면서 여기, 여기 이평선, 음, 이평선으로 봤을 때, 어, 지지를 받고 멈춘 거기 때문에 아직은, 어, 하루만을 봤을 땐 방향은 그랬지만 추가적 지속 하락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환율은, 어, 좀 하락이 돼야 된다. 그래서, 어, 접종률을 좀 반영해줘서 경제 활동의 재개 가능성, 한국 시장은 죽지 않았다라는 걸 보여주고 좀 외국인 수급이 들어와 준다면 시장에 아무래도 활력이 돌아오겠죠. 하지만, 어, 이번 주 다음 주는 조금, 음, 쉬어가는, 어, 그림이 돼야 되고, 어, 다음 주에 있을 미국 에프오엠씨를 좀 잘 지켜봐야 됩니다.
아, 종목 검색해 드릴 건데, 어, 모두투어, 어, 참좋은여행, 이렇게 여행 섹터, 여행 섹터를 먼저 볼 겁니다. 어, 여행 섹터를 제가 얘기 드렸죠. 어, 그 백신 접종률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고 하면서, 어, 여행 섹터, 그 다음에 어, 그런 것들이 움직일 것이라는 얘기를 무조건 드렸고, 무조건 간다고 얘기 드렸어요. 무조건 갈 종목이다. 얼마나 갈지 모르겠고, 뭐 십 퍼센트가 될지 십오 퍼센트 될지 이십 퍼센트 될지 모르겠지만 저가 잘 담으시면 무조건 갑니다라고 얘기 드렸죠. 음. 맞는 거예요. 원래 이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섹터고, 그러니까 미리 준비를 하자라는 얘기였고, 자, 저점 때도 어, 말씀을 몇 번 드렸어요. 음, 드렸고, 어, 그래서 일단 보시면 오히려 추세가 오늘 하루를 보면, 자, 고점을, 어, 이게 단기 박스대를, 어, 돌, 돌파한 모습이죠. 돌파하고, 음, 추세가 되게 살아있다. 좋다. 그래서, 어, 여행 섹터에 오늘 수급이 많이 들어오면서 또 바이오, 아, 그 코스닥 시장에서, 어, 또 되게 활발한 움직임이 있었다 또 될 수 있어요. 여행 섹터가 되게 세게 움직였기 때문에 그래요. 네, 보시면, 어, 모두투어 같은 거 이런 거, 음, 따라가시기에는 조금 애매할 수 있지만, 자, 이제 구름대가 또 여기 있죠. 지금 구름대에서 마-, 저항을 맞은 거예요. 맞은 거고, 자, 모두투어 같은 경우만 보면 구름대 저항을 맞았고, 어, 고점 갱신이 됐습니다. 단기적으로, 어, 여기 금액대 이만 오천 원 오백 원 정도 금액대만 지켜주면 됩니다. 어, 주가가 내일 또 이렇게 차익으로 나와도 밀리더라도 여기 뚫어줬던 여기에 주가만 버텨주면, 버텨준다면, 어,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음, 버텨주는 게 중요하겠고 시장의 흐름은 중요하지만 여기 금액만, 어, 안 지켜주면 금액 만들어서 똑같이 가져가 볼 수 있는 섹터예요. 예, 접종률은 계속 높아지기 때문에 그래요. 어, 그 다음에 참좋은여행 이런 거 얘기 드렸죠. 참좋은 여행도, 어, 하나투어 같은 것들보다 급등은 못했죠. 하나투어 같은 것들은 오늘도 많은 상승 나왔는데, 한, 저는 그래요. 어, 제가 추천드릴 때는 항상, 어, 재무성을 좀 건전하게 보고, 어, 참좋은여행이나 아니면 좀 노란풍선 이런 거 차라리 좀 소형주긴 하지만, 어, 재무성은 좀 더 탄탄하다. 하지만 하나투어 같은 건 정말 부채 비율도 어마어마하고 그래요. 그래서 저의 취지엔 좀 맞지가 않아요. 어, 저는 좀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어, 좀 안정적인 투자를 좀, 음, 추구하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어, 좀 그런 관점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참 좋은 여행은 사실 그 최근 수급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최근 흐름도 그렇게 많이 눌리고 빠지지도 않았었어요. 사실은 음, 많이 눌리고 빠지지도 않았었기 때문에, 음, 그 지금 흐름 자체가, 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전고점이, 어, 금방 또 다다라 있죠. 다른 종목에 비해 상승 여력이 적어 보이긴 하지, 하지만, 자, 여기죠. 정확하게 여기 저항대를 맞고 오늘 밀린 거예요. 밀렸는데 섹터 수급이 돌아간다면 마찬가지로 여기가, 어, 또 중요하겠죠. 음, 섹터 수급이 돌아간다면 오히려, 어, 또 흐름 가져갈 수 있고, 어, 좀 눌려주면 좀 마-, 반대로 똑같아요. 눌려줘서, 어, 구름대 정도, 어, 구름대 정도로 봐서 여기 여기죠. 여기 정도 금액대를 좀 설정해 놓으시면 보시면 좋지 않을까. 만 오천 원 정도 어, 기준을 잡으시면 어, 담을 수 있고, 또 반대로 어, 요런 것들은 그렇죠. 요런 것들은 추가 상승이 아예 나와주고 조정 구간을 봐야 돼요. 어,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종목하고 다르니까 종목마다 공략법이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윗꼬리를 많이 달고 어, 많이 밀린 모습이죠. 음, 하지만 추세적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시장 섹터에 또 어, 좀 여행 섹터 쪽에 수급이 들어가기 때문에 또 관찰하면서 보, 보긴 해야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맞춤 공략으로 맞는 종목을 찾아서 어, 좀 그 흐름 섹터별 묶어 보시면서 주가 흐름 보시면서 가져가시면 대응될 수 있겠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이제 고점의 매물에 대한 부담감이 있다는 거예요. 어, 근데 그리고 최근에 참 좋은 여행, 참 좋은 여행을 어, 바닥대를 어, 공략해보자라고 얘기 드렸던 종목이죠. 어, 그, 이럴 때 또 대장주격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고 얘기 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어, 또 가져가 보실 수 있는 섹터 종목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어, 좀 위에 어, 단기적 음, 여기 매물들을 조금이나마 소화해 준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어, 추세 방향은 확실히 위로 만들어 놨답니다. 음, 만들어 놨다. 그래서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 또 말씀드렸던 파라다이스. 어, 파라다이스도 여기, 자, 초기 물량 여기, 여기 봤죠? 여기 구간에서 정말 마음껏, 마음껏 평단가 만들어 보십시오. 얘기해드렸죠. 무조건 시간의 문제지 갑니다. 라고 얘기드렸던 종목이고, 어, 좀 이렇게 이 친구는 좀 상승폭이 막 되게 가볍고 급등하고 이러진 않지만 되게 안정적인 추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추격 매수를 하기에도 어떻게 보면 좀 덜 부담스러운 거죠. 어, 좀 더 따라가기가 수월할 수 있다. 어, 조금 더 어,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다. 그래서 보시면 일단 구름대 저항. 그래서 최근에는 여기서 사실 매도 의견도 드렸어요. 매도해도 괜찮다. 왜냐? 저항대가 존재하고 구름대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근데 어, 수급적으로 어, 개선이 되고 흐름 좋아진다면, 자, 여기 어, 돌파될 때, 돌파되고 나서 흐름을 보고 어, 지지대를 만 칠천사백 원 정도의 지지대를 만들어서 보시면 오히려 낫겠다. 지금 신규 매수는 그렇다는 거죠. 신규 매수는 오히려 이평선 위에 올라탄 다음으로 봐야 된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또 하나 얘기 드리면, 자, 파라다이스나 참좋은 여행이나 모두투어나 마찬가지로 어, 섹터가 살아서 혹여나 거래량이 오늘처럼 다시 한번 도, 도, 그 이렇게 큰 거래량이 들어오고 어, 수급 개선이 된다면 내일 장중에라도 따라가셔도 돼요. 어, 장중에 어, 좀 눌릴 때 잘 잡아서 따라가도, 이렇게 갔다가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내일 오늘처럼 이렇게 상승 갔다가 다시 한번 눌리더라도 저가에 사놓으면 어, 수익권으로 지켜볼 수 있으니까 어, 좀 거래량 들어오는 거 잘 확인하시면서 체결 강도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체결 강도가 들어와서 어, 줄어들지 않는가. 그래서 아홉 시 삼십 분 사십 분까지 시간이 지속되어도 체결 강도가 유지되는 게 제일 중요해요.
막 상승 가다가도 체결 강도가 죽으면 상승이 멈춰버리고 끝나버리고 하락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단기적 대응으로 단타적으로 들어갈 땐 체결 강도가 끝까지 살아 있어야 됩니다. 적어도 백 이상은 나와서 어, 체결 강도 거래가 활발해지면서 올라가는 것들에 타, 타야지 더 안전한 거예요. 그래서 혹여나 갖고 있다 봤는데 거래량이 확 죽어버린다 그러면 또 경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서부 티앤디는 어, 요것도 예전에 한번 소개드렸던 적이 있는 종목입니다. 보시면 지금 추세가 올라오고 조정 구간. 자, 보시면 어, 이렇게 봤을 때 단기적, 자, 전 고점을 뚫어줬죠. 뚫어줬어요. 뚫어줘서 사실은 이제 기준봉으로 보면 어, 여기 정도가 이제 기준봉이 되죠. 여기가. 그러니까 어, 강한 요 추세대로 막 급등을 하려고 급등을 한다. 그러니까 요런 거예요. 요렇게 추세를 올리고 가파르게 갔었죠. 가파르게 가면 가파르게 갈 때 기준봉으로 봐가지고 어, 여기 단기적 접근을 봤을 때는 이 기준봉 시가가 이탈 안 하면 괜찮습니다. 음, 요거, 요거만 이탈 안 하면 괜찮은데 지금은 어, 급하게 좀 올라가다가 원래 상승 추세대로 어, 내려가면서 어, 조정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단기적으로. 음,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죠. 그러면 여기 어, 금액대, 여기 갭이 살짝 떴던 자리이기도 하고, 여기 여기 금액대와 지금 추세대 여기 보시면 어, 십일선 정도 부근대에서 이렇게 약하지만 반등이 나와줬다는 것도 의미가 있고, 그래서 어, 서부 티앤디도 조금 금액이 좀 눌리더라도 얘는 오히려 그래요. 조금 눌리고 어, 이렇게 추세만 죽지 않고 여기만 이탈 안 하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어, 여기만 이탈 안 하면 일단 상승 추세는 살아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고, 어, 말 그대로 이 종목은 좀 이렇게 그 재개발, 어, 그 재개발, 그 건설 섹터 그 수, 그로 보시면 돼요. 건설 섹터가 아니라 어, 땅을, 땅의 부지를 갖고 있고 그 땅에 대한 어, 부동산 가치 부각으로 어, 재개발이 이루어진다면 어, 엄청나게 수익이 창출된답니다. 그래서 사실 부동산 투자 종목으로 보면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추세 어, 괜찮기 때문에 어, 좀 추세 때 잘 보면서 금액 만들어 보면 또 어, 좀 정책 개발, 정책 쪽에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해서 가져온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디아이씨가 오늘 이게 자동차 섹터 종목이에요. 자동차 섹터. 그리고 어, 보시면 이런 차트가 좋다라고 얘기된 적이 있어요. 어떤 차트냐면 옆으로, 어, 옆으로 일자 횡보를 하는 것보다, 일자 횡보를 요렇게 쭉 하는 것보다 이렇게 주가가 빠지면서 어, 하락하면서 어, 그 이렇게 이런 게 좋아요. 오히려. 어, 왜 좋냐? 그럼 보시면, 자, 주가 이렇게 상승 중인 건 우상향하고 좋긴 하지만 반대로 내가 꼭재기 매물대가 될 수 있다는 어, 부담감이 있죠. 하지만 반대로 이렇게 역으로 가는 차트들은 어, 고점대에서 흘러오면서 어, 역으로 이렇게 빠지면서 어, 주가가 싸지고 있는 거죠. 싸지고 있다 해서 가격적 메리트도 생기고, 위에 매물대는 있지만 어, 그 저가에서 반등을 나올 확률이 훨씬 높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음, 그래서 요렇게 그림대가 나오기가 더 좋다는 거죠. 음, 그래서 보시면 되겠고, 오늘 상승이 조금 세게 나왔어요. 세게 나와서 어, 가지고 온 거고 관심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 요렇게 어, 얘기 드렸죠. 한 사, 오, 사 거래일, 오 거래일 정도에 있던 것들을 어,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이렇게 나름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장대가 솟았다. 이런 것들은 이, 이 오늘, 오늘날의 이 차트, 이 캔들이 되게 의미가 있다. 그래서 여기대에서 금액대에서 자, 오천이백 원과 오천육백 원 사이에서 어, 잘 지켜봐야 된다는 겁니다. 음, 잘 지켜보시면 자, 요런 거죠. 어, 단기적으로 어, 상승 갔다 조정이 오고 할 수도 있, 있, 지만 단기적으로 요렇게 추세가, 추세가 바뀔 수 있는 에너지의 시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단기적 지지대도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지지 구간이 되기도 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금액대에서 어, 추이를 잘 지켜보면서 금액 만드시면 어, 또 수익 가져갈 수 있고 저가 매수 가능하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자동차 섹터고 오늘 자동차 섹터도 흐름이 나쁘지 않았지만 가장 어, 캔들 모양이나 수급이나 이런 것들이 좀 특징적이지 아니었, 아니었나 해서 가져와 본 거니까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좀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조선 섹터. 조선 섹터도 어, 잘 상승이 나왔죠. 어, 한번 주말에 어, 한번 보긴 했는데 어, 마찬가지로 아직은 부족한 감이 없지, 없지 않아 있어요. 지금은 조금 그래요. 하지만 단기적 음, 바닥을 지정해 놓은 금액대에서 음, 그 가져간다고 하면 바닥대 금액이다 하면 벌써 구 퍼센트 수익은 적은 건 아니죠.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 여기 금액대에서 밀리고 있는 모습, 음, 밀리고 있는 모습. 그래서 단기적 수익 짧게 보면은 어, 뭐 단기적 수익 내서 매도하는 거 괜찮고, 오히려 조선주 같은 경우는 얘기 드렸죠. 장기적으로도 설정 가능하다. 어, 장기적 가능하다. 그래서 어, 좀 저가에 담아놓고 진득하게 좀 투자하실 분이라면 이런 조선 섹터도 오히려 나쁘지 않아요. 사이클이 십 년 사이클이라 되겠죠. 십 년 사이클. 십 년 동안 어, 빠르지 않더라도 우상향할 수 있는 섹터입니다. 어, 그래서 중장기 투자, 장기 투자도 가능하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선 섹터 어, 저가에 담았, 담았다고 하면 보유하겠다라고 하면 가져가실 수 있고, 그렇지 않더라도 단기적 수익 낼 수 있다. 어, 좀 이쁘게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한국조선해양 가져와 봤고, 현대미포조선이죠. 마찬가지로 현대미포조선이 가장 좋았다. 빠지지 않았다. 어, 빠지지 않았다는 건 그만큼 음, 그 투심이 세다는 거죠. 세지 않기 때문에, 세기 때문에 고점 대비 사실 좋진 않다. 그러니까 먹을 게 많진 않다. 수익을 내기에 많진 않다. 하지만 항상 저가의 매력은 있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센 것 자체가 어, 또 나쁘지 않다. 어떻게 보면 어, 주가가 이렇게 어, 잘 버텨주고 하는 것도 어, 되게 좀 재무성이 좋고 다른 것보다 어, 좋은 흐름이라고 보여지기도 한다라고 얘기 드렸기 때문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조금 안정적이게 좀 더 어, 투자를 하신다면 현대미포조선이 맞을 수도 있고, 어, 조금 더 낙폭 과대로 어, 좀 수익을 내고 싶다면 뭐 다, 예를 들어 대우조선해양이나 어, 아니면 한국조선해양 같이 어, 또 낙폭 과대로 봐서 더 큰 상승을 어, 가져가겠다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어, 내 투자 철학에 맞게, 그 다음에 자리대에 맞게, 어, 종목마다 자리가 다르고 재무가 다르고 조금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어, 좀 선별해서 투자를 하시면 좋겠다, 음, 라고 보여집니다. 어, 마지막으로 볼 섹터는 저 수소 섹터고요. 어, 어제 또 어제 좀 공격적으로 얘기 드렸어요. 자, 오늘 자리에서 반등 안 해주면 힘들다 얘기 드렸죠. 이 두산퓨얼셀이 이 상승이 여기가 깨지면 거짓이 돼버린다 얘기 드렸어요. 그러니까 어, 오늘은 꼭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자리다. 어, 여기 기준봉으로 잡았을 때 시가 이탈하면 안 된다 얘기 드렸고, 오늘 시장이 좋아요. 시장이 좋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시장이 좋아서 아직은 확인이 확연히 되지는 않습니다. 음, 아직은. 오늘 반등 나와서 오늘 샀다 그러면 뭐 시가에 사든 어, 오늘 뭐 동시호가에 사든 사셨다고 하셔서 뭐 이 퍼센트든 수익 중이면 앞으로 이 퍼센트가 빠져서 본전이 되지 않으면 가져가겠다라고 하면서 보시면 이 종목이 빠지는지 오르는지 지켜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름 저가에 사서 앞으로의 추이를 지켜볼 수 있는 힘이 된다. 그래서 싸게 사서 어, 지켜봐야 되는 그 포지션을 가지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효성중공업도 음, 예전 거 필요 없고 지우고 지저분하니까. 자, 여기 금액 얘기 드렸죠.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만 보면 좀 방향이 확실치 않죠. 오히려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추가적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 또, 또 위치대죠. 음, 위치대죠. 그래서 나와줘서 오히려 음, 가져야 된다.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산 금액 여기 어, 그 여기 자리 이, 이게 이제 그 여기 차트봉을 보고 여기 차트봉의 종가 기준이죠. 종가와 음, 여기 갭자리였는데 여기 종가만 이탈 안 하면 괜찮다고 봤던 거죠. 근데 종가 이탈이 안 했죠. 여기 하루는 조금 그 밀린 것 같지만 바로 이렇게 됐다. 그래서 이 금액대를 지켜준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그다음에 이평선이 밑에 있기 때문에 금액적 지지 차트 괜찮다, 나쁘지 않다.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볼 여력이 생겼다 라고 얘기 드렸고, 어, 단기적으로 보시면 여기 금액대에서 일단 반등을 했어요. 근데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어, 그런 거지. 어, 이제 수소섹터 가네요, 좋아요 라고 얘기 드리기엔 부족한 감이 있다. 그래서 어, 담으신 분들은 자, 하루 더 지켜보시고 좀 더 지켜보시자. 음, 좀 더 지켜봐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늘 좀 오늘은 시장이 특별히 괜찮았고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흐름은 좋았지만 어, 개인의 매도가 셌다라는 것, 그 다음에 어, 좀 지속적 상승이 되려면 정말 이렇게 접종률에 대해서 반영해 주는가 이런 걸 체크해 보시면 어, 앞으로 시장을 또 어, 그 체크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음, 저점을 잡는다든지 종목별 어, 흐름 순환매에서 어떤 섹터가 어, 좀 대장격으로 움직이는가. 그래서 어, 지금은 콘택트주다. 어, 콘택트주고 with 코로나 관련주다. 의 소-, 수급이 오늘 들어온 거니까, 사실 수급이 들어오면 어, 좀 단기간, 단기간 섹터에 좀 힘이 실린다 그러면 어, 좀 한 파동 정도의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 관찰이 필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바로 또, 어, 단기적 급등한 것들도 소개드리면서 어, 좀 시장에 어, with 코로나 관련 콘택트주 관련주들의 시세를 불어넣어준다면 어, 짧게나마 어, 또 수익을 내면서 음, 또 저가의 사, 산 종목들 수익도 거두면서 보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조금 오늘 방송도 내용은 좀 마음에 안 들긴 해요. 좀 준비가 부족했나 싶긴 한데 어, 제가 모든 종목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음, 좀 관심 종목이나 관심 섹터를 어, 좀 공유해 주시면 어, 또, 또 분석해서 같이 볼 수 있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아무튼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 어, 좀 장이 어, 지속적으로 좋은 에너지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